안녕하세요. 저는 영국에서 온 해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에 오는 길에 지하철 탔는데요. 지하철 탔을 때 진짜 놀란 게 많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것에 대해 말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다들 마스크 쓰는 거예요. 이건 지금은 좀 익숙해졌는데 사실은 뭐 그거 처음으로 봤을 때 진짜 큰 충격 받았어요. 왜냐면 올해 초부터 한국에서 그 뭐 현재 바이러스 상황 진짜 심하지 않았어도 되게 많은 사람들은 마스크 써서 진짜 큰 충격 받았어요. 아시다시피 뭐 서양 사람들은 뭐 서양 나라에서 마스크 잘 안 쓰잖아요. 근데 뭐 한국 사람은 보통 뭐 아플 때 마스크 쓰는 걸 알았는데 아프지 않아도 바이러스 많이 퍼지지 않았어도 진짜 많은 사람들은 거 써요. 처음으로 봤을 때 조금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 하는 거 아니라 그냥 좀 헷갈렸어요. 아직 상황이 심하지 않아도 왜 다 쓰는 걸까? 근데 이제는 진짜 마음이 훨씬 바뀌었어요. 지금은 한국에서 그 상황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훨씬 덜 심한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다 타인을 생각해서 마스크 쓰는 것 같아요. 뭔가 뭐 공동체 같은 마음 덕분에 바이러스를 뭐 옮기는 걸 좀 예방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은 한국만큼 사, 마스크 많이 쓰는 사람들은 있는 거 아니지만 대부분 사람 쓰는 것 같아요. 근데 예, 요즘은 사람들이 마스크 얼마나 중요하는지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영국에서 다행히. <laughs> 두 번째는 지하철 시간이에요. 첫 번째는 차이는 기차 훨씬 더 작아서 덜 많은 사람들이 탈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가끔 열차 몇 개 기다려야 돼요. 런던에서 출근 시간에. 두 번째는 영국은 시간이 항상 정시에 오는 거 아니에요. 잘 안 될 때는 완전히 잘 안 돼요. 많이 연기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한국 이런 부분은 런던 지하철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다른 뭐 신기한 건 지하철역에서 다음 열차 언제 올 건지 알려주는 안내판이에요. 그 스크린에 <laughs> 다음 열차 정확히 어디인지 얼마나 먼지 알려주는 안내판이잖아요. 그 처음으로 봤을 때 아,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. 런던에서 다음 열차 언제 올지 알려주는 안내판 있지만 그렇게 정확하지 않아요. 근데 이 간판 볼 때는 진짜 뭐 정확히 지난 역부터 현재 역까지 뭐 얼마나 많이 왔는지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거 진짜 신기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그 지하철역에서 터치할 수 있는 스크린 있잖아요. 그래서 열차 시간표도 볼 수 있고 아, 지도도 볼 수 있고 뭐 다양한 정보 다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아주 유용한 것 같아요. 런던은 <laughs> 예, 시간표, 시간표 있어요.
<laughs> 의미 없어요. 근데 서울거 진짜 뭐 정확한 것 같아요. 진짜 몇 분에 갈 건지 알 수 있어서 잘 계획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세 번째는 안내 방송입니다. 안내 방송 여러 가지 있잖아요. 다음 역의 이름은 뭐 어떤 호선에 뭐 환승할 수 있고 어떤 쪽에 문이 열 건지 알려주는 방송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건 처음 들었을 때 뭐 진짜 잘 이해가 안 됐어요. 어떤 문 열 건지 굳이 왜 알려줘야 돼요? 그냥 뭐 창문 봐서 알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출근 시간에 지하철 타보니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었어요. 런던 지하철에 비해서 서울 지하철 진짜 넓으니까 뭐 사람들이 진짜 많아서 내리는 거 아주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어떤 쪽으로 내려야 되는지 알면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뭐 신기하고 유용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다고 알려주는 방송도 진짜 많이 웃기더라고요. 왜냐면 처음 들었을 때 진짜 큰 간격 있을 줄 알았지만 막상 봐서 좁았어요. 진짜 작았어요. 뭐 그냥 뭐, 뭐 아이도 진짜 쉽게 넘을 수 있는 것 같았어요. 근데 뭐 우리도 그런 뭐 비슷한 안내 말씀 있지만 런던에서 진짜 진짜예요. 잘 들어야 돼요. 큰 간격이 진짜 있을 수도 있어요. 거의 뛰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. 뭐 내리려면. 근데 서울은 진짜 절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뭐 평범한 뭐 정상적인 식으로 그냥 걸어서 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스크린도어입니다. 런던 지하철은 몇몇 호선 있지만 대부분 아직 없어요. 지금 생각할 때는 아주 위험한 것 같아요. 아, 뭐 얼마나 쉽게 그냥 뭐 떨어질 수 있는지. 서울은 모든 역은 그 문이 있어서 사고를 방지하고 자살하고 싶은 사람들도 안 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런던은 진짜 쉽게 떨어질 수 있거나 뭐 미친 사람들이 밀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살하고 싶은 사람들도 그냥 할 수 있어요. 아, 너무 슬픈 이야기인데 지하철이 연기되는 이유 중에 뭐 거의 하나예요. 뭐 아주 흔한 거예요. 그래서 그 문이 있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또 신기한 건 지하철 문에 시 쓰여 있는 거예요. 저 한국어 실력이 충분히 높지 않아도 도전하러 읽는 거 좋아해요. 뭐 심심할 때 읽을 수 있고 인생 문제 많이 많이 생각할 때는, 스트레스 많을 때는 시 읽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대부분 사람은 보통 시 찾아보지 않아서 그냥 읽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마음에 들어요. 마지막은 먹은 걸 파는 곳이에요. 아, 이거 런던에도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. 아니 뭐 서울만큼 맛있는 거 아니지만, 아니 런던에서 지하철 그냥 뭐 이동하는 거예요. 근데 서울에 맛있는 음식 파는 곳도 있고 가끔 뭐 옷 파는 곳도 있고 뭐 신발 이거 저거 다양한 유용한 거 파는 곳도 있어서 진짜 편리하더라고요. 특히 뭐 한국은 맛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가끔 제가 뭐 어떤 곳에 빨리 가야되지만 너무 맛있는 냄새 맡을 때 아, 아 가야 되지만 아 진짜 맛있어서 음, 진짜 뭐 가끔 빨리 팔아서 가는 적이 있어요. 마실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뭐 냄새가 아주 세니까 빵, 과자 그런 것의 냄새 진짜 맛있는데 어, 어묵의 냄새도 진짜 좋아하고 치킨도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지하철 탔을 때 놀란 것에 대해 말해봤는데요. 이 영상 재밌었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